오우야, 뭐야, 오우야. 저포. 자, 여러분들, 요번에, 자, 여러분들, 올 것이 왔습니다. 여러분들, 적룡포 6강, 그리고 초월 적룡포 골드. 이렇게 또 두 개의 그 적룡포가 새로 나왔는데, 자, 이게 노강, 제게 이게 노강, 그 다음에 이게 6강, 그 적룡포 6강 키메라인데, 자, 장탄수 보시면 아시다시피 여러분들, 데미지 3강, 그리고 장탄수 3강입니다. 자, 그리고 초월 적룡포 골드도 장탄수를 봐서는 키메라랑 동급인 것 같아요. 6강이랑 동급인 것 같습니다. 이것도 댐3 장3인 것 같고요. 자, 일단 댐지 보기 전에 요걸로 일단은 볼게요. 자, 일단은 일반 적룡포 A모드, 그리고 브레스. 자, 그 다음에 이제 대망의 이제 적룡포 6강이죠. 요게 그 외형도 그 외형이랑 그게 똑같네. 나 폭발물은 빨간색일 줄 알았는데 폭발물도 눈 내리듯이 소리가 조금 다른 거 여러분들 느껴지시나요? 소리? 소리 다른, 슬러시 같지, 맞지? 소리도 슬러시 같아. 봐봐, 소리도 달라요. 소리가 진짜 눈보라야, 진짜 눈보라. 자, 브레스 한번 가볼게요. 이게 오야, 이게 진짜 눈 같아. 그리고 브레스가 더 깁니다. 브레스가 더 길어요, 여러분들. 원래 적룡포가 브레스 동안 이제 포가 3번 나가거든요? 근데 6강은 4번 나갑니다. 자, 봅시다. 다시 확인해 봅시다. 자, 보세요. 꾹 누를게요. 자, 이렇게 하면 끝나잖아요, 원래? 이렇게 딱 3번 하면 끝나는데, 요 친구는 이제 아니에요. 오케이. 요 친구는 4번 가능합니다. 하나. 와, 소리가 진짜 좋다. 둘. 레비아탄 소리 약간 나면서. 셋. 이게 브레스가 오래 간다는 게 일단 되게 장점이 있지. 그리고 요게 일단은 넉백에서 경직으로 바뀌었다는데 그걸 일단 좀 이따 보고, 이제 적룡포 골드. 전 이게 궁금해요. 이거 설마 금 나가는 건 아니겠지? 금 나가는 건 금인가 이거? 기분 탓인가요? 금이야? 금인가? 금인지 모르겠는데 일단 똑같죠? 예. 아, 근데 일단은 골드 같은 경우는 외형은 간지나는 대신 폭발물은 똑같은 걸로 좀 아쉽지만. 자, 적룡포 골드 일단은 똑같고요. 이것도 브레스 4번인지 확인 좀 해보겠습니다.
이거 설마 세 번에서 끝나나요? 둘, 셋. 오래가요, 오래가요. 오래갑니다. 네 번 딱 가고요. 자, 이거 적포 골드 금색 맞나? 다시 좀 볼게요. 계속 보고. 이거 금색 아니에요. 이거 똑같아요, 님들아. 예, 똑같습니다. 이거 금색 아니고요. 예, 이거 좀 아쉽지만 골드는 외형은 간지났지만, 예, 외형은 간지났지만 폭발물은 조금 아쉬웠던 걸로. 근데 일단 6강이 확실히 조금 좋긴 좋네. 6개다 보니까 확실히. 아, 맞다. 그리고 이 초월 적룡포 골드는 여러분들, 뭐 해독기로 뽑는 게 아니고요. 이제 경매에서 한정판 에디션으로 운영자 시스템 무기로 하루에 하나 풀리는 레어 무기예요. 레어 무기. 하루에 하나 풀리는. 이제 유저들끼리 마일리지 경쟁해서 사는 건데 시세는 정해지지 않죠. 왜냐면은 그 날에 따라 마일리지 갑부들이 얼마에 올릴지 모르기 때문에, 얼마까지 올릴지 모르기 때문에 시세는 정해지지 않았고요. 요 무기는 일단 VVIP 아니면은 그 한정판으로 경매에 뽑을 수밖에 없다는 점. 자, 이번에는 그러면은 데미지를 빠르게 볼게요. 데미지를 적포 노강이랑 이거랑 일단은 빨리빨리 비교 사이클 돌리면서, 자, 오케이. 자, 일단은 다 가면 되시고, 자, 일단은 적룡포 노강부터 보겠습니다. 자, 우측 상단 118 데미지 잘 보시고요. 정면빵 바로 갈게요, 그냥. 자, 3254. 3254. 자, 6강으로 볼게요, 일단 첫 번째. 3254. 정빵. 3008, 3900? 3250에서 3900. 잠시만요. 이거 20%, 20%죠? 20% 맞죠? 정확히 20%죠? 아니, 생각보다 많이 차이가 안 나? 자, 정빵. 아, 똑같아요. 여러분들 똑같습니다. 보셨죠? 초월 적룡포 골드랑 적룡포 6강이랑 데미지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스펙은 똑같다는 거예요. 스펙은. 그 데미지 스펙 자체는 똑같다는 겁니다. 근데 데미지가, 조금, 제 예상했던 거랑은 좀 다르네요. 전 적룡포 6강이라길래 엄청난 그런 걸 기대했는데 20% 상승. 자, 그 다음에 헤비 와주세요. 그러니까 이번에 브레스 데미지를 볼 거예요. 브레스 데미지를. 칼빵 데미지. 일단은 브레스 칼빵하고 포 쏘는 거는 원래 포 데미지이기 때문에 그건 어차피 다 똑같을 거고, 그냥 칼 휘두르는 그 데미지만 한번 볼게요. 칼 휘두르는 데미지만. 칼 데미지 1187이고요. 적룡포 6강. 칼 데미지도 1180에서 1240 된 거 보니까 20% 맞는 것 같습니다. 20% 정도 되는 것 같고요. 아, 요거 근데 조금, 생각보다 많이 조금 빈약한 점이 좀 없지 않아 좀 있지 않나. 예. 자, 일단은 20% 데미지 똑같았고, 요번엔 그 불 뽑는 걸로 볼게요. 불 뽑는 걸로 보겠습니다. 자, 적룡포 노강.
자, 182, 82씩 쭉쭉 달아, 82, 100도 쭉쭉 조금씩 달고요. 82랑 100이랑 조금 왔다 갔다 하면서 답니다. 82에서 87로 상승됐고요. 102에서 109로 상승되고 보니까 진짜 지극히 20% 끝이에요, 그냥. 이번엔 제가 좀비로 브레스 넉백 볼게요. 당해볼게요. 오케이? 일단 첫 번째로 적포 노강한테 맞아보겠습니다. 자, 넉백이죠? 원래 그랬듯이 넉백입니다. 밀리는 거 보이시죠? 경직은 그렇게 없어요. 경직은 그렇게 없습니다. 자, 다음은 적포 6강. 적포 6강 갈게, 단판은. 브레스 보고. 아, 죽을 것 같긴 한데. 잠시만요. 넉백은 없어요. 경직입니다. 자, 경직인데, 경직이 좀 보여요, 님들아. 경직 좀 센 거 보이시죠? 근데, 경직, 넉백, 요거 좀 애매한, 그니까 브레스 처음 쓸 때 밀려, 다시 또. 그니까 칼침은 밀리고, 칼침은 밀리는데 이 불은 경직입니다. 거의 제자리 고정이라 봐도 무방할 정도예요. 예, 제자리 고정이라 봐도 무방할 정도고, 근데 요게 넉백이 조금 낫지 않아? 이거는 일단은 실전 가봐야 알아요, 요거는. 계속 보고. 이건 실전 가봐야 합니다. 요거는 실전 가봐야 할 것 같아요. 점프, 이거 총타가 돼, 경직은 이제. 계속 고. 이게 경직 같은 경우는 총타가 될 확률이 좀 있기 때문에, 브레스 맞으면서. 봐봐, 이런 식으로 총타 될 확률이 좀 없지 않아 있어요, 이게. 약간 밀리는 게 있죠. 근데 이거는 실전 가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적룡포 6강 경직이었고요. 이번에 골드로 볼게요. 골드 go go. 확실하게 경직이었습니다. 이 칼침은 넉백이었는데, 자, 적룡포 골드는 넉백입니다, 여러분들. 적룡포 골드 에디션, 초월 적룡포 골드는 넉백이고요. 지극히 넉백이고요. 오케이, 확인. 오케이, 오케이. 자, 이번에 저 죽고 간이 와볼게요. 자, 일단 여러분들 가니메데 돌진 켰을 때 일반 적룡포 같은 경우는 계속 밀리잖아요, 브레스에. 근데 적룡포 6강 경직이다 보니까 안 밀릴 것 같기도 한데 한번 볼게요. 이거 못 가요. 앞으로 못 갑니다. 보이셨죠? 보셨죠? 앞으로 못 가요, 이거. 제자리 굳습니다, 이거 브레스에. 이거 굳어요. 보이시죠? 거의 뭐 맹독발사기 제자리 굳는 급으로 앞으로 안 가집니다. 일단은 가니메데 안 통했고요.
자, 잠깐만. 지금 제가 유심히 안 본 게 있는데, 적룡포 골드, 아, 빨간색 뜨는구나. 아, 당연히 뜰 수밖에 없죠. 초월무기니까. 피격 표시 뜹니다. 이렇게 빨간색으로. 빨간색으로 떠요. 오케이, 빨간색 뜨고요. 자, 그 리치를 일단은, 적룡포 여기서 데미지 1 답니다. 여기서는 데미지 1 다는 거 보이시죠? 초월 적룡포 요거 키메라랑 적룡포 6강이랑 성능이 똑같기 때문에, 자, 여기서도 1 답니다. 여기서도 1 달고요. 그러면은 조금 더 가까이 가서 데미지, 자, 이번에 600 달고 데미지 최소한 다는 시점에서 사정거리 한번 보자. 278, 111. 여기서 111 달 때 초월 적룡포 6, 아, 초월 적룡포래. 적룡포 6강은 134. 이거 딱 20%예요. 사정거리도 아예 똑같은 것 같은데 보니까 님들아? 사정거리도 아예 똑같고 그냥 무조건 그냥 데미지 20%인 것 같아요. 그렇게 메리트는 있어 보이진 않는 것 같아. 자, 여기 안 닿는데, 자, 여기 안 닿죠? 자, 키메라는? 키메라도 안 닿아요. 자, 여기 닿고요. 자, 여기도 닿고. 자, 여기 안 닿는데, 자, 여기 안 닿습니다. 여기 안 닿아요. 사정거리 똑같아요. 예, 사정거리 똑같습니다. 사정거리도 똑같고요. 그냥 데미지만, 정확히 데미지만 20%, 그리고 브레스 경직으로 바뀐 거. 자, 이제 진짜 데미지 볼게요, 여러분들. 자, 소녀 좀비 몸빵 정빵 5463. 자, 사기충전 130입니다. 사기충전 130이니까 실전에서는 사기충전 한 160, 170 보면 될 것 같고요. 자, 초근접 정빵이 5000에서 5400 대충 이 정도. 그 다음에 이제 그 현실적인 거리. 현실적인 거리 볼게요. 현실적인 거리가 이 정도 되니까 현실적인 거리에서 3700 정도 나왔습니다. 아머가 빨리 달아요? 아머가 빨리 달아? 자, 이거 현실적인 거리에서 이게 확실히 6강이 이게 데미지 20%긴 하지만 현실적인 거리에서 봤을 때는 확실히 적룡포 6강이 조금 더 많이 다는 걸로. 너무 너무 초근접은 솔직히 적룡포 못 쓰니까, 예, 현실적인 거리 3700 똑같고 이거 데미지 똑같아요. 자, 이 정도 됐고 이제 확살은 조금 이따 라운드 끝날 때 볼게요. 일단은 사이코 구석 보고. 자, 사이코 좀비 몸빵 한번 볼게요. 사이코 좀비 면상궁 3800, 현실적인 거리 2700이고요. 소녀 좀비 확살 면상궁 갈겨볼게요. 14,300. 14,300 답니다. 자, 이번에는 스팅핑거 정면빵 면상궁 한번. 자, 스팅핑거한테 6,400 달고요. 자, 스팅핑거 6,400 답니다. 이걸로만 볼게요. 근데 초월 적룡포 골드도 똑같으니까. 오씨, 죽어버리네 이게. 확실히 댐지가 좀 세긴 셉니다. 요번에 적룡포 6강 현실적인 거리 볼게요. 현실적인 거리 근데 5,000은 좀 많이 달아요. 5,000은 좀 많이 다는 거야. 이거 5,000은 좀 댐지 세거든요?
예, 현실적인 거리로 갔을 때 5000 데미지 좀 나쁘지 않다 생각을 하는데 적룡포 노강은 4000 달았습니다. 확실히 딱 20%예요. 딱 20%. 예. 자, 이번에 헤비 구석 go go. 헤비 구석. 아, 근데 확실히 브레스 데미지 이렇게 정확히 자세히 보긴 좀 힘들 것 같긴 하네요. 확실히. 예. 자, 헤비 좀비 면상 2500, 헤비 좀비 몸방 2500, 현실적인 거리 1800, 현실적인 거리 1800 되고요. 자, 요번에 우리 소 좀 봤나? 소 좀 봤구나. 자, 그러면은 일단은 브레스 간단하게 좀 볼게요. 브레스만. 그러니까 어차피 포 쏘는 거는 원래 포랑 똑같으니까요. 그냥 브레스 칼딜만 보면 돼요. 칼딜만. 예, 칼딜만 보면 됩니다. 자, 칼딜 1400. 자, 스팅 구석. 자, 브레스 칼딜 1400이고요. 자, 칼딜 3800인데 요 칼딜이 여러분들 헤드샷 판정이 있다는 거 아셔야 됩니다. 확인사살 안 써도 헤드샷 판정이 있다는 점. 자, 칼딜 3800이었고요. 소좀 구석. 자, 소좀한테 3048. 소좀한테 3098, 3048 달았습니다. 사이코한테는 2591. 자, 일단 이 칼딜도 그냥 노강에서 20%만 상승됐다는 점. 자, 요번에는 여러분들, 요번에는 헤드샷 데미지를 좀 집중적으로 볼게요. 헤드샷 데미지. 소조준비 확살 키자마자 바로 스팅으로 넘어갈 거예요. 자, 일단 바로 갈게요. 자, 14,300. 스팅핑거? 스팅핑거 18,000. 그냥 한 방에 가버려요. 스팅 18,000, 소좀 15,000? 14,000 몇? 예. 스팅핑거는 확실히 한 방에 가버린다. 확살이 18,000이니까 요거는 강속이 되더라도 한 방에 간다는 점. 자, 확살 쏘도 안 죽겠죠? 자, 보겠습니다. 사이코 좀비 먼저 확살. 면상공 9,300. 헤비 좀비? 헤비 좀비 면상공 4,000. 헤비 확살 4,000이면은 사기 충전 130 기준이니까요. 자, 실전에서 한 160, 170 치고 4,000에서 데미지 30% 증가해서 아마 한 5,500 정도 단다 보시면 돼요. 실전에서는. 실전에서 헤비 좀비한테 5,500 정도 단다 보시면 되고, 아까 사이코 좀비가 몇이었지? 9,000이었나요? 사이코 좀비가? 사이코 좀비가 9,000 정도 달았는데 일반 좀비랑 똑같으니까 일단은 이 다음에는 이제 현실적인 거리 스팅 소좀 확살 볼게요. 자, 이번에 현실적인 거리 요 정도 거리에서 확살. 자, 우측 상단 잘 보시고 여러분들. 자, 11,000 달았습니다. 현실적인 거리. 소좀은 9,200 달았습니다. 스팅핑거 11,000, 소좀 9,200. 이게 방어력에 따라서, 예, 스팅핑거 방어력이 제일 약하니까, 그리고 스팅핑거랑 체이서랑 방어력 똑같은 거 아시죠? 일단은 확살 데미지는 요 정도 달았고, 요번에는 칼딜로 한번 헤드 한번 노려볼게요. 스팅님 구석 보고 이 브레스 칼딜로 헤드 한번 노려볼 건데 이게 잘 안 뜨거든요?
오! 9000. 자, 브레스 칼딜 9000 달았으니까 소좀한테는 7000 초중반 달 거라 보시면 되고요. 브레스 칼딜 9000 달았습니다. 스팅핑거한테. 아, 좀시 봐야지, 좀시. 자, 일단 여러분들 좀비 시나리오 왔는데요. 자, 아, 근데 글씨체가 좀 많이 이상해졌다. 자, 적룡포 노강 구조물딜 3750 달았습니다. 구조물딜 3750 달았고요. 자, 적룡포 6강 거의 4800. 딱 20%예요. 딱 20%. 자, 오케이. 딱 20%. 구조물들 많이 씁니다. 오케이. 브레스 안 봤다. 브레스를 볼게. 브레스 칼딜. 브레스 칼딜 만단다. 브레스 만 달아요? 칼 한 방에 만 단다. 이거 데미지 세다, 님들아, 확실히. 좀시선 역시 적룡포가, 예, 좀시선 역시 적룡포가 현역이죠. 거기다가 현역 중에 현역인 6강이 또 나와버렸으니까 좀시선 확실히 제가 하는 것 같습니다. 예. 초월 적룡포가 무제한입니다, 여러분들. 탄알이. 님들, 아, 야, 잠깐만. 이거, 아, 근데 이거 거의 의미 없지 않나? 사람들 거의 사고 뿌리고 사고 뿌리고 사고 뿌리고 사고 해가지고 그렇게 의미는 없어 보이는데 적룡포 탄창이 무한이니까 뭔가 좀 간지나는 게 좀 있다, 맞죠? 적룡포 탄창이 무한이니까 간지나는 게 확실히 있어. 사고 뿌리는 거라 그렇게 의미는 없는데 느낌이 확실히 다르다, 느낌이. 그리고 <laughs> 45발이다 보니까 일단은 데미지 29인 상태에서 그래, 일단은 적룡포 노강을 한번 면상구. 자, 633에서 지금 53 달았죠? 53K 달았고요. 적룡포 6강 한번 볼게요. 687에서 57 달았네요. 뭐야, 57? 이거밖에 안 달았나? 57? 57? 잠깐만요. 자, 53 달았고요. 자, 857에서 60 정도. 53에서 60 정도. 그냥 정확히 20% 차이예요. 그냥 이제 그냥 그거죠. 또 60K인 거 보니까 그냥 20% 데미지 차이고 스겜방이 더 스겜 된다. 이거 그냥 그게 끝인 것 같아요. 예, 스겜방이 더 스겜 된다. 이거밖에 없는 것 같아요. 자, 프레스를 한번 마지막 끝낼게요. 리뷰 마무리하면서 일단은 좀비 헤로에서는 제 생각에는 이 데미지 20%가 저는 조금 실망스러운 게 게이볼그나 혈적자는 6강 했을 때 진짜 무슨 빡 그냥 펌핑이 대박이었는데 적룡포는 펌핑이 좀 안 됐어. 그게 너무 아쉽다. 예, 솔직히 작년 그나신년 6강이면 메런은 솔직히 비빌 줄 알았거든요. 근데 데미지가 너무 약해요. 좀비 헤로는 제 생각에는 조금 아쉽고요. 6강까지 하긴 좀 아쉬워요. 마일리지가 너무 많이 소비될 것 같고, 좀비 시나리오에서는 일단 어차피 데미지 20% 상향이기 때문에 스겜방들이 더 스겜된다. 요 정도. 스겜방들이 더 스겜되는 정도. 예, 좀비 시나리오에는 확실히 좋은 것 같아요. 좀비에서는. 하지만 VVIP 유저들은 초월 적룡포 골드가 있기 때문에 굳이 적룡포의 그 적룡포 6강에 마일리지 쏟아부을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초월 적룡포 골드 VVIP를 줬기 때문에 성능 똑같잖아요. 예, 그걸로 그냥 좀비 시나리오에서 혹은 좀비 히어로에서 쓰면 될 것 같습니다.